안녕하세요. 나잼민입니다. 과거 성재기와 대학생들 사이에서 군 가산점제에 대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대학생들의 의견은 우리나라에서 여성들은 사회적 약자이니까 남성보다 여성들만 혜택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즉 다시 말해 남성들이 차별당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입장을 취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평등이라 주장합니다. 따라서 남성들이 군대를 갔다 오는 대신 남성들만 받을 수 있는 군가산점제를 반대합니다.
그 보편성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평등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자는 약하니까 군대 안 가도 되고 남자는 당연히 가야지, 이런 거 평등 아닙니다, 여러분. 남자만 군대 가는 게 평등이냐? 논의를 해야 돼. 평등 자체 싫어. 약장님 말씀하시고 이 여학생들보다 이 여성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세요? 사법고시, 행정고시, 외무고시 합격자가 여성 합격자, 남성 합격자를 이미 추월했습니다. 거기다가 여성 ROTC가 징병된 남자 사병들을 지휘하는 세상이에요.
왜 그렇게 되냐면 여성이 적으로 차별받지 않고 공정하게 유일한 수단이 공직이라는.
여성이 차별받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 공직자가 되는 것이라고요. 그럼 여성이 마라톤 선수가 돼서 세계 신기록을 달성하면 그건 여성이기 때문에 차별받아서 기록으로 안 쳐주나요? 여성이 식당을 차리면 여성을 차별해서 국가에서 세금을 더 떼어가나요? 여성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 차별받아서 여성만 알고리즘에서 배제당하고, 여성이 유치원 교사가 되면 여성을 차별해서 여성만 월급을 낮추나요? 뭔 차별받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 공직자가 되는 겁니까? 이에 대해 성재기가 일침을 가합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 여성이 실질적으로 차별받지 않고 공정하게 자신의 능력으로 취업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수단.
왜 여성을 사회적 약자라고 두는데 반대하냐면요. 노인 장애인을 보호하고 배려하고 국가 정책을 세금을 쏟아서 겁니다. 왜? 누구나 노인이 되고요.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성의 정책만 집중된다면 영원히 남성. 같은 국가 공동체를 살아가는 이 나라를 지키는 국가 안보에 대한 의무는 전혀 없단 말입니까? 어떻습니까? 군대 갑니다. 군대 가다가 어떤 변명을 하실래요? 그 의무의 보상이 왜 지금 논의 촉발되고 그럼 왜 이렇게 그래서 헌신을 이해를 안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남성들이 군대를 가서 헌신하는 행위를 감사하게 여기는 여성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조롱하고 당연시 여기는 여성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 감사하고 말고 이 문제는 두 번째고, 이보다 첫째로 가장 중요한 문제는 20대에 누군가 강제로 징병을 당해 군대에 가서 희생을 했다면 이에 대한 최소한의 보상 정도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학생 측 패널이 답합니다.
개인적인 보상만이라도 받고자 하는 주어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드릴 수 있는 말씀이지만 청년 실업 문제 있죠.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다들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벗어나기 위해서 군 가산점제를 도입하는 것은 국가가 손쉽게 벗어나는 의도로 이것을 적극적으로 비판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논쟁 자체가 무의미한 논쟁이죠.
그리고 여기서 한 대학생이 대안을 제시합니다.
일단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그들에게 적으로 어떤 세금, 병역세라는 것을 추가적으로 문화를 개선하고 그들의 인권을 신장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모색하는 것. 그것도 군 가산점제보다는 실현 가능성이 있고.
병역세. 병역세가 가능하다면 군가산점제를 포기하겠습니다. 네, 병역세 가능하다고 보세요. 지금 여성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 미필자들, 남자들은 군대 가고 여러분들 대만처럼 병역세 내겠습니까? 그 금액이 10만 원 됩니다. 그 병역세 여러분들이 내실 자신 있으세요?
여기서 첨언하자면 저 시절에는 최저시급으로 하루 8시간 근무를 하면 38,880원을 받던 시절입니다. 이를 2025년에 대입해본다면 한 달에 약 110만 원이 넘는 병역세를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25년 기준이지. 출산율 저하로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여러분들은 병역세와 국민연금 단 두 개를 내는 데에만 월급의 100%를 모두 사용해도 부족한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학생 측이 답을 하는데 논리에서 밀리자 군대는 신성한 의무라며 논점을 흐려버리기 시작합니다.
바와 같이 과거에 우리 군대 갔던 남성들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국가와 개인의 관계입니다. 오늘날의 젊은이들은 내가 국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희생했다면 그에 대해서 어떤 정당한 보상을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듣고 싶었던 게 국가 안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의지와 자세를 갖고 있는가를 듣고 싶었는데요. 여러분, 군가산점제나 할당제가 정말 나쁜 제도라는 걸 압니다. 여러분들이 적절한 대안을 계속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 사회가 지금 받아들이는 없다고 봅니다. 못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그 병역세는 대안 맞습니다. 가능만 하다면 군가산점 따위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훌륭한 대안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 사회는 못 받아들일 겁니다.
이것을 마지막으로 이 토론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대학생 측 인터뷰를 하는데.
그때 일부러 말을 많이 안 했어요. 제시를.